챗GPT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언어 장벽 해소. 안녕하세요. 전 세계 커뮤니케이션과 언어 장벽 해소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챗GPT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언어 장벽 해소라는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 중요하고 다양한 시각을 제공하는 주제를 자세히 탐구하겠습니다. 1. 챗GPT와 다양한 언어 지원. 챗GPT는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전 세계 사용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가진 사람들 간의 소통을 촉진하고 글로벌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 실시간 번역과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챗GPT는 실시간 번역 기능을 통해 언어 장벽을 해소합니다. 다양한 언어로 소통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전 세계 사람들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지원합니다. 이는 국제적인 협력과 이해를 증진시킵니다. 3. 문화적 차이 이해와 챗GPT. 챗GPT는 문화적 차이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용자와의 대화를 통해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글로벌 커뮤니티 내에서 포용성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4. 글로벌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강화. 챗GPT는 글로벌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합니다. 다양한 언어로 비즈니스 협상, 마케팅, 고객 서비스 등을 지원함으로써 국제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확대하고 효과적인 글로벌 비즈니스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5. 교육 및 학습에서의 언어 지원. 챗GPT는 교육 및 학습 분야에서 다양한 언어로 지원을 제공합니다. 학습자가 자신의 모국어로 교육 콘텐츠를 접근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어 교육의 접근성과 효과를 높입니다. 6. 챗GPT와 글로벌 커뮤니티 형성. 챗GPT는 글로벌 커뮤니티 형성에 기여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이해를 높이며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다양성과 포용성이 강조되는 글로벌 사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7. 언어 장벽 해소를 통한 미래 사회의 전망. 챗GPT와 같은 AI 기술의 발전은 언어 장벽을 해소하고 더욱 포괄적이고 연결된 미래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다양한 언어와 문화 간의 소통이 증진되며 세계 각지의 사람들과의 협력과 이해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챗GPT가 언어 장벽 해소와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AI를 어떻게 활용하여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고자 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